네, 지속가능발전 칠 주차 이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교시에서 우리가 어, 침묵의 봄이라고 하는 레이첼 카슨이 어, 지은 어, 책에 대한 내용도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드렸고, 침묵의 봄이라고 하는 것이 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새가 지저귀는 소리 들을 수 없는 그런 이제, 어, 황량한 그런 이제 봄을 맞이한 것을 빗대서 침묵의 봄이라고 하는 책을 레이첼 카슨이 어, 지어서, 어, 이 환경오염에 대한 피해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널리 알렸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고요. 바로 이렇게, 어, 침묵의 봄에서도 서술을 했듯이 그때 쓰여진 것은 농업 생산량을 갖다가, 어, 증대하기 위해서 사용했었던, 예, 농약, 살충제, 어, 이런 문제였었고요. 농약과 살충제의 문제는 바로, 어, 디디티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어, 화학, 어, 농약을 갖다 사용함으로써, 어, 벌어졌었던 일이었던 거죠. 예, 바로 그런 이제 화학, 화학적인 농약, 어, 살충제는 우리 인간에게까지 결국은 이제 피해를, 어, 입히게 되고, 어, 조금 전에 수업 시간, 어, 요 바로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최근에는 월남전에서 고엽제라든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어, 디디티 계열의 그런 이제, 어, 그 약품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도, 어, 바람뿐만 아니라, 예, 암을 갖다 발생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신경장애라든가 이런 것들도 일으키게 되는, 어, 그런 물질입니다. 어, 이렇게 농약이라든가 또 농업 생산성을 갖다 높이기 위해서 비료, 화학 비료들 많이 쓰죠. 그렇게 화학 비료 같은 걸 씀으로써 농업 생산성은 높일 수 있지만 땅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어, 양분이라든가 소위 이야기하는 땅의 지력, 힘 이런 것들을 갖다 떨어뜨림으로써, 어, 농업 생산성이 종국에는 점점 점점 낮아지는 그런 결과를 갖다 이제 초래하게 되고, 또 농약과 비료에 의해서 결국은 이제 농토가 오염이 되고 우리 환경이 오염이 됨으로써 생태계 파괴까지 이르게 되는, 어, 그러한, 어, 부분을 갖다 이제 반성을 하면서, 예, 우리의 가장 중요한 먹거리라고 하는, 예, 이런 것들을, 농산물을 갖다가 생산하기 위한, 어, 농업들이 어떻게 그런 반성을 하게 되고 또 그러한 과정에서 지속 가능한 농업이 필요하다라고, 어, 하는 것들을 인식을 하게 됐고, 어, 그러한 관점에서 결국은 지속 가능한 농업의 형태로서, 어, 자원순환형 농업, 그리고 또 하나의, 또 하나의 형태인, 어, 스마트팜이라고 하는 정밀농업, 예, 어, 요 두 가지 축들이, 어, 지금 실질적으로 활발하게 연구 개발이 되고 실제 농업에, 어, 접목이 돼서 그래서 이제, 어, 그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먼저 자원순환형 농업, 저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예, 자원순환형 농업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자원순환형 농업의 개념은 이렇습니다. 어, 환경보호 그리고 생산성 향상 이런 걸 동시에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비료를 갖다 썼단 말이에요. 근데 비료를 쓰는 것이 아니라 퇴비를 갖다 씀으로써 예, 어떤 생산성 향상을 높이면서도 퇴비는 또 이게 어떤 그 화학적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예, 그 자연에 존재하는 그런 것들을 재활용한 것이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환경보호라는 것들도 동시에 추구할 수 있었다는 거죠. 바로 어, 이러한 어, 환경보호, 생산성 향상을 갖다 동시에 추구하는 어, 그러한 형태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료라든가 농약이라든가 이러한 외부로부터의 어떤 그, 어, 공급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외부 투입재에 의존해서 탈피를 해서 영양분이라든가 에너지 이런 것들을 농장 내에서 순환할 수 있도록 거기서 어, 이렇게 자급자족하면서 순환을 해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개념이 바로 자원순환형 농업의 개념인 것이죠. 바로 이러한 자원순환형 농업의 적용 사례는 어떠한 어, 것들을 갖다가 예를 들 수 있냐면 이런 거예요. 쿠바 같은 경우가 굉장히 건조하거든요. 카리브해 연안에 있긴 하지만 예, 건조한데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게 하면 물을 갖다가 조금 더 어, 아껴 쓰면서 농업에 효율적으로 이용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어, 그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물순환 원리를 갖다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이제 물순환 원리를 갖다 적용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이런 거예요. 물이라는 것이 시간이 갈수록 이제 점점 표면에서는 건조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땅 속에만 이제 남게 되는데, 그러니까 어, 물이 필요하면서도 뿌리 깊이 내릴 수 있는 그런 것들과 또 어, 건조한 표면에서도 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물이 어느 정도 공급이 되는 데는 예, 이런 그 뿌리가 낮은 식물들을 갖다 심고 어, 말라서 그래서 깊이까지 뿌리가 내려가지 않으면은 살기 힘든 식물들은 건조한 쪽에 심는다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 부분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재배치하고 활용하면서 그러면서 뿌리가 길이, 뿌리 길이가 다른 어, 그런 작물들을 갖다 이제 재배하는 그런 유형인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지면에 이제 필요한 그런 식물들 이런 것들을 식물뿐만이 아니라 표면에는 가축 분뇨를 덮는 거예요. 가축 분뇨는 거름으로서의, 그렇죠? 퇴비로서의 그런 작용도 이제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수분 증발을 갖다가 이제 억제하는 그런 효과도 이제 동시에 가져오는 이러한 어, 건조 토양도 살리고 또 물순환 원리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이러한 방식들을 갖다 이제 이용하게 되는 것이고요. 바로 이러한 그, 어, 적용 사, 어, 사례들을 갖다가 응용한 것이 뭐냐면 어, 순환 농업의 이제 어, 촉진이에요. 바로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네, 퇴비까지 직접 만들어서 그야말로 유기농 가축을 기르는 농가들이 있습니다. 먹거리에 대해서 불안할 일이 워낙 많은 요즘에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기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 버드나무 톱밥을 만듭니다. 톱밥에 왕겨를 섞어 축사에 깔아놓으면 분뇨와 섞이면서 자연 발효돼 유기질 퇴비가 됩니다.
한 삼 년 동안을 숙성을 시켜가지고 그게 완전히 퇴비가 숙성될 때 다시 그걸 넣어가지고 이제 밭으로 나간다는 얘기.
화학 비료를 쓰는 대신 이 퇴비로 농산물을 키우고 이렇게 키운 유기농산물로 다시 가축을 기르는 이른바 지역순환형 자급축산입니다. 일곱 농가로 이루어진 이 공동체가 순환농법을 지켜온 게 삼십 년 가까이 됩니다. 지난 이천사 년부터는 도시 소비자들의 위탁을 받아 송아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공동체에서는 한우를 삼 년간 키운 뒤 송아지 자금을 지원한 도시 소비자들에게 되돌려주고 유기농법으로 재배한 농작물도 판매합니다. 도시 소비자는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를 저렴한 가격에 얻고 농가에서는 송아지를 키워 양질의 축분 퇴비를 얻는 겁니다.
지속 가능한 농업이 될 수 있도록 그 지역 안에서 땅을 살리고 또 사람을 살려나가는 그런 생명의 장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취지에서.
지역순환형 자급축산이 지속가능한 농업과 도농상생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견입니다.
네, 이렇게 어, 축산을 하는 농가에서 발생하는 어, 뭐 분뇨라든가, 그쵸? 예, 축산 분뇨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 퇴비화해서 그 퇴비는 다시 어, 농가에다 공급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순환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퇴비를 갖다 받, 받아서 어, 활용을 하게 되는 농가에서는 또 훨씬 더 생산성도 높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남으면은 그 어, 잡초라든가 또는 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시 어, 그 축산 농가에다 공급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순환되는 어, 그런 유형인 것이죠. 예. 그래서 자원순환형 어, 적용 어, 사례 중에 이제 하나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어, 또 하나의 이제 사례가 정밀농업이에요. 스마트 농업이라고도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바로 이 정밀농업의 개념은 예, 환경 문제, 또 생산성 한계, 이런 것들을 갖다 동시에 해결하고자 하는 어, 그런 것들이죠. 즉 무슨 얘기냐면은 환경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 농약을 사용한다면은 딱 진짜 적정한 양만, 넘치지도 않고 한 정도의 적정한 양만, 그리고 또 어떤 그 생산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렇게 농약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수분의 공급 이런 것들도 적절하게 맞추고, 또 뭐 비닐하우스라든가 온실 같은 재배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온도를 갖다 적절하게 유지를 하고, 이런 것들을 전부 아울러서 그래서 이제 관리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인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함으로써 환경 문제 또 생산성 해결 이런 것들을 동시에 추구하는 어, 그런 이제 상황인 것인데요. 바로 어, 수분이나 양분, 농약 이런 것들을 그야말로 필요한 양만 이제 공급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에 피해를 주는 이런 요소들을 갖다 이제 최소화하고요. 또 그렇게 함으로써 환경오염을 감소시키고 최적의 환경을 갖다 조성함으로써 종국에는 이 생산성을 갖다 극대화해서 그래서 농업 생산물을 갖다 더 많이 얻고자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환경 문제, 생산성을 갖다 동시에 이제 해결하는 그런 이제 농업이 결국은 정밀 농업이자 또 한 측면에서는 이제 스마트 농업인 것이죠. 바로 이러한 이제 스마트 농업은 최근에 소위 이야기하는 사 차 산업혁명하고 맞물려서 이것이 단순하게 이제 농업에만 이제 그치지 않고요. 여기에 뭐 드론이라든가 빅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초연결이라든가 인터넷이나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러한 어, 정밀 농업의 어, 적용 사례를 갖다 이제 보면은요, 이런 것들이죠. 여기도 보신 것처럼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그래서 스마트폰을 갖다 활용을 하거나 또 그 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이제 활용을 함으로써 예, 토양을 갖다가 이제 어, 계측을 하고 여기에 어느 정도의 농약이 필요한지, 또 수분은 어느 정도 공급이 되는지 이런 것들, 또 비료는 어느 정도 어, 살포를 하는 것이 좋은지 이것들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는 거예요. 생육 상태를 갖다 관리를 하면서 적절한 시기에 필요한 양만큼만 비료 또는 농약을 갖다 이제 쓰기도 하고요. 또 한 측면에서는 어 이제 잡초, 잡초들도 얼마나 이제 제거를 하는 필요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관측을 하게. 이게 전부 지피에스하고 연계가 돼가지고 그 데이터를 받아가면서 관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이제 토양의 상태라든가 수확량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부 데이터 비축을 하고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저장을 해서 그 데이터를 갖다가 다시 이제 분석을 하고요. 어, 그럼으로써 이제, 어, 토양이 어느 정도 비료를 살포를 하고 농약을 살포함으로써 얼마 정도, 어, 이게 환경이 오염이 됐는지 또는 식물에게 공급하고자 하는 그런 양이 적절했는지를 갖다 전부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 살포와 관련된 농약, 농약이나, 어, 비료와, 비료의 살포와 관계된 이런 부분들까지, 어, 다시 데이터화해가지고 다시 그것을 이제 활용을 해서 그래서 농업에 이용하는 이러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정밀농업의 한 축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또 한 측면에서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실이라든가 또 비닐하우스 내에서의 그런 이제 농산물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 온도와 습도의 조절 이런 것들을 이제 전부 어, 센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하게 되고요. 또 이러한 여기서 얻어진 데이터들 이런 것들은 전부 어, 컴퓨터를 통해서 그래서 데이터가 어, 데이터베이스화되고 축적이 되고, 이런 것들은 다시 어, 통합 관제 시스템과 연결이 돼서 우리에게 스마트폰으로 연결이 된다라든가. 그러면은 예전에는 직접 그 온실에 들어가서 뭘 했어야 되는데 스마트폰에 있는 스마트폰을 통해서 단추를 누르면은, 버튼을 누르면은 온도가 뭐 예를 들어서 이 도 정도 올려야 되겠다. 이 도 정도 올리도록 조정을 하면은 온도를 갖다 눌리고, 또, 아, 수분을 조금 더 공급을 해줘야 되겠다. 지금, 어, 물을 갖다 줘야 되겠다. 물을 갖다가 주도록 하는 버튼을 누른다는 이런 것들이 전부 시스템하고 연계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관리가 되는 어, 그러한 형태인 것이죠. 또 이렇게 드론을 사용을 해서 농약 주는 거, 또는 이거는 지금 이제 농약을 주는 것이 아니라 또 뭐 예를 들어서 비료를 갖다 준다라든가, 또는 나중에 어, 수확을 할 때도 어디가 더 어디 어느 정도 속도로 수확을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 것인지, 이런 것들도 전부 드론을 통해서 정보도 주고받고, 또는 농약 살포라든가 비료 살포라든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드론을 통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어, 시스템화되고 하는 것들이 결국은 어, 정밀농업이자 스마트 농업의 그런 축들이 되고 실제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어, 사례로 응용이 되고 있는 정밀농업이자 스마트 농업이, 스마트팜이 어떻게 응용이 되고 있는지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과일이 잘 익었는지를 파악해서 로봇이 알아서 수확을 하고 소에 걸어놓은 디지털 목줄로 짝짓기 시기나 건강까지 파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유럽에선 인공지능과 로봇공학 등을 이 농업에 활발히 적용하고 있는데 미래 식량 문제 등에 대한 해결책이 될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성탁 특파원입니다.
로봇이 카메라로 파프리카 사진을 판독한 뒤 열매가 달린 줄기만 잘라냅니다. 네덜란드 바헤닝엔 대학 연구팀은 자율주행 차량이 거리에서 사람이나 물체를 파악하는 원리를 농업에 적용했습니다. 딸기를 따주는 기계도 등장했습니다. 이 초마다 한 개를 딸 수 있는데 사람보다 빠릅니다. 독일에서 개발된 자동차 크기의 로봇은 센서를 달고 주행하며 토양의 상태를 측정합니다. 수분이 얼마나 잘 머무는지 등 특성별로 토양 지도를 만들어 한 들판에서 다양한 작물을 섞어 키울 수 있게 해줍니다. 기술의 발전은 목축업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영국 스코틀랜드 농가는 소의 디지털 목줄을 걸었습니다. 번식기엔 평소보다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짝짓기 시기가 된 소를 휴대전화 메시지로 알려줍니다. 농업과 목축업에선 대규모 생산으로 비용을 줄이는 게 경쟁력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달로 대규모 인력 없이도 적은 양을 고품질로 생산할 수 있게 돼 농업 모델이 바뀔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개발도상국에서 단백질 수요가 늘어 이천오십 년까지 육류가 지금보다 칠십육 퍼센트나 더 필요한데 선진국 소비자는 건강에 좋고 독특한 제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할 대안으로 꼽히면서 지난해 식품 기술에 대한 글로벌 투자 금액은 오 년 전에 비해 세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런던에서 제이티비씨 김성탁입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해외 사례를 갖다가 이제 봤는데, 해외 사례만 보니까는 좀, 좀 뭐라 그럴까, 우리나라는 없을까? 라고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카이스트 출신의 대학생들이 바로 이런 농업을 갖다 스마트 농업, 예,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어, 하고 있습니다. 정밀농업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수익을 많이 내고 있다고요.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고령화와 농업인구 감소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촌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 청년 농부들이 있습니다. 물고기 양식과 수경 재배를 합치는 등 새로운 농법을 도입해서 틈새 시장을 개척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선미 기자가 자세히 보도하겠습니다.
유리온실 속에서 상추 등 녹색 채소들이 무럭무럭 자랍니다. 이 채소들은 흙이 아닌 물에서 자라는데 특이한 점은 이 물에서 물고기가 산다는 점입니다. 수경재배와 물고기 양식을 결합한 아쿠아포닉스 농법입니다.
물고기가 만들어내는 이제 부산물, 어, 호흡하면서 나오는 암모니아나 이제 배변 활동을 통해서 나오는 다른 다양한 그 영양분들을 어, 미생물로 한번 분해를 시켜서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 영양분의 형태로 저희가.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창업한 이 농장은 농약과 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친환경 채소 오십여 종을 생산 판매해 연간 이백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위기를 기회로 삼은 청년 농부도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는 만큼 아열대 작물인 바나나를 재배하기로 결심한 겁니다. 국산 바나나는 수입산보다 당도가 높고 무농약이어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예, 현재 국내 어, 과일 시장에서 바나나에 대한 수요가 어, 일, 이위를 다툴 정도로 많은 상황에 어, 유-, 실제로 유통되는 국산 바나나의 양이 전무할 정도로 아주, 어, 예, 부족한 상황인 것을 보고, 예, 틈새 시장을 노린다면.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스마트 농업에 도전하는 청년 농부들, 우리 농업의 희망이 자라고 있습니다. 연합뉴스티비 정서민입니다.
네, 이렇게 지속 가능한 어, 농업에서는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어, 정밀농업, 그리고 어, 그 바로 앞전에 보신 것처럼 자원순환형 농업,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 새로운 그런 대안으로 이제 제시가 되고 있고요. 지속 가능한 농업의 형태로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어, 자원순환형 농업이라든가 예, 정밀농업이라고 하는 스마트 농업, 이런 것들을 전부 아울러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겠냐면은 조금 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가능한 측면으로 가기 위해서는 예, 이 환경 친화형인 그런 어, 방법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것이 결국은 추구하는 어, 바로 유기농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게도 이롭고 생태적으로, 환경적으로도 이로운 그런 이제 유기농업으로 이제 가야 되는 어, 부분인데요. 바로 이 유기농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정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료, 농약 등 합성 화학 자재를 일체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유기물, 또 미생물과 같은 천연자원을 사용해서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하고 또 더불어서 농업 생태계를 유지 보존하는 농업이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유기농업은. 그래서 이렇게 유기농업을 통해서 생산된 어, 유기농산물 같은 경우는 인증을 받게 되고, 그 인증받은 농산물의 경우에는 일반 농산물보다 훨씬 비싼 몇 배의 가격으로 거래가 또 되고 있죠. 예. 바로 이러한 어, 유기농업은 농업 생태계 건강성을 갖다 유지를 하게 되고요. 또 한 측에서는 생물의 다양성을 갖다가 어, 유지를 하게 됩니다. 더불어서 이 모든 생물 순환 그리고 토양의 생물활동 이런 것들을 갖다 높임으로써 전체적인 어, 생태계 굉장히 그 어, 환경 친화적인 그런 상태를 갖다 이제 만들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더불어 살아, 더불어 이제 살아가는 지속 가능한 생명농업이라고 하는 유기농들, 이런 것들은 결국은 자연과 그리고 생산자와 소비자가 같이 어우러져서 함께 어, 공존할 수 있는 그러한 틀을 갖다 이제 만들게 되는 거죠. 자연은 안전한 먹거리를 갖다 생산함으로써 생산자에게 공급을 해주고요. 이 생산자는 바로 그렇게 생산한 안전한 먹거리를 갖다가 소비자에게 이제 공급을 해주는 것이죠. 또 소비자는 이렇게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해서 생산한 것을 소비함으로써 결국은 생태 환경 보존하는데 한 역할을 갖다 이제 어, 담당을 하게 되고요. 바로 자연은 또 어, 소비자에게 쾌적한 환경을 갖다 제공함으로써 맑은 공기, 또 예, 깨끗한 물, 그리고 토양을 갖다 제공을 해주게 되고요. 또 소비자는 이렇게 안전한 먹거리를 갖다가 어, 먹, 먹고 나서 그에 대한 보답으로서 어, 생산자에게 농민의 생계 유지를 위한 소득을 갖다 제공을 해주는 거죠. 또 생산자는 예, 안전한 먹거리를 갖다가 자연으로부터 생산을 함으로써 자연에게는 어, 자연 복원적인 농업을 갖다 지속하게 되고, 예, 흙을 갖다가 살리는, 즉 생태계를 갖다 살리는 그런 이제 어, 농업을 하게 되는 것. 바로 이것이 지속 가능한 그런 이제 생명 농업이면서 유기농업의 그런 이제 어, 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이러한 이제 유기농업의 어, 축들은 그래서 결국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료, 농약 사용하지 않으니까 병충해 잡초 관리, 농약 대체 기술을 개발함으로써 생물학적으로 이것을 해결하자는 거예요. 또 하나는 토양의 비옥도 관리, 그리고 비료 대체 기술을 개발함으로써 작물의 영양분을 갖다 공급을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것들은 예, 결국은 이제 어, 실질적으로 어떻게 재배를 하느냐, 재배하는 관점이라든가 또 어, 잡초나 병충해 뭐 이런 거와 관련된 것들도 모두 가운데 이렇게 어, 표현된 것처럼 미생물이라든가 생물의 기능을 갖다 이제 활용하는 것이죠. 또 어, 비료 자체도 미생물의, 미생물 비료를 활용한다라든가 자재라든가 이런 것들도 어떻게 하면은 환경 친화적인 이런 그 환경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예, 오염을 시키지 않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갖다 이제 고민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 운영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어, 유기농산물의 패러다임을 갖다 이제 점진적으로 지속해서 변화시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제는 유기농산물도 그냥 유기농산물이 아니라, 즉 무농약, 어, 무퇴비, 아니 무비료 이러한 이제 기존의 어떤 개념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미생물의 기능 또 자연의 기능 이런 것들을 갖다 좀 더 극대화시킨 것들을 갖다 이제 활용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천연물질을 갖다 이용한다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요즘 여러분들 많이 이제 들어봤잖아요. 예? 뭐 어떤 그 키토산이라고 하는 게껍질을 갖다가 준다라든가, 또 우리 영동 같은 경우는 영동에서 생산되는 일라이트를 갖다가 활용을 해서 그 농업에 활용을 해서 조금 더 품질이 높은 고품질의 유기농을 갖다가 이제 생산을 하게 되고, 바로 그렇게 더 품질이 좋은 고품질의 유기농들은 유기 가공식품, 기능성 건강식품까지 이제 공급을 하게 되는, 또 그런 것들을 찾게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도 표현됐지만 기능성 물질들, 인삼, 뭐 키토산, 말씀드렸던 뭐 일라이트, 게르마늄 이런 것들을 다양한 형태의 다각도로 지금 농업에 이제 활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제 바뀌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지속가능 농업을 위한 중점 연구 개발이 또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토양의 관리, 또 용수의 관리, 농업의 어떤 기상정보와 관련된 그런 부분들, 또 양분에 대한 관리도 어떻게 하면 어, 양분을 갖다가 유지를 하면서 그러면서 농업 생산성을 갖다 높일 수 있는지. 그래서 하나의 대안으로 아까 영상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수경재배라든가, 수경재배와 어떤 어, 밑에 물에는 또 마찬가지로 이제 물고기도 이제 키워서 걔네들도 물고기로 또 이제 팔게 되고, 이런 것들은 이제 동시에 어, 고민하게 되는 이제 그런 축, 어, 측면이 있는가 하면, 이제 가축분뇨 같은 경우도 축산에 연계된 이제 순환농법, 아까 보신 것처럼 퇴비를 생산을 하고 또 생산된 퇴비로서 다시 어 이제 목초를 갖다가 이제 초지를 갖다가 더 이렇게 이제 어 건강한 초지를 갖다가 이제 만들어서 그 초지를 다시 어 축산농가에 공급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바뀌게 되고요. 그렇죠? 또 유기농법을 갖다 점점 이제 어 확립하게 되고, 농축산물의 안정성이라든가 또 지속 가능한 지표들, 어떻게 하면 농업 에너지도 이제 적게 어 쓸 수가 있, 있, 있도록 하는지, 자원 효율성 지표 이런 것들도 개발을 하면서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어 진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최종적으로는 바로 이렇게 적정한 자원관리를 통해서 지속가능 농업, 또 유기농업을 갖다 발전시킴으로써 생물환경 어, 자원을 갖다가 작물, 가축, 또 미생물 측면에서 고루 어, 활용을 하고, 이런 것들은 결국은 동물과 생태계 그리고 미생물들이 아울러서 그래서 상생할 수 있는, 또 저 동물과 생태계, 미생물들이 서식하고 있는 토양과 물 그리고 공기가 두루 건강한 생태계를 갖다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적절한 자원관리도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농업 생산성을 갖다 지속적으로 유지를 하게 되고 또 수익성도 높이게 되고, 또 아울러서 농업의 공익적인 기능도 극대화하게 되고, 또 얻어진 농산물들은 안전하고 고품질의 그런 이제 농산물을 갖다가 얻게 되는 이런 어, 전체적인 체계, 그렇죠? 통합적인 체계에 지속 가능한 어, 농업들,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진행이 되고 있다. 또 그렇게 어, 점진적인 그런 이제 어, 형태로 바꿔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어, 지속 가능한 어, 농업에 대한 이야기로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말씀을 나눴고요. 어, 오늘 이렇게 지속 가능한 농업과 환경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어, 칠 주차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